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오늘은 액괴를 만들 거예요. <laughs> 너 뭐 만지니? 나 뭐 만져?
여기 있는 거 만지세요.
알겠어요. 니 막 그때 목소리 다 나왔어요.
<laughs> 괜찮아요.
이미 아닐까요? 아, 이거 왜 이렇게 안 빠져? 됐다. 이거 이거 그 느끼 이거 그 냄새가 스, 스키시.
<laughs> 그쵸?
아, 이렇게 냄새 이상. 아, 느낌은 좋은데 냄, 냄새는 영 그거네요.
냄새 좋은데요.
나는 요런 냄새 싫어해요.
네.
어, 근데 이거 뭐 들어있죠? 오, 이거 뭐, 이거 조개죠? <laughs> 조개인 것 같네요. 이거 친구 책상이에요. 하하!
네.
나도 생일날 그거 사, 사달라고 한번 해보게, 친구야.
저 생일이 몇 일인데요?
십이월 십이일 그거 뭐지? 책상인가? 그거, 그거 사달라고 하게.
아,
책상이 너무 작잖아.
저는 책상이 두 개예요, 여러분.
아, 그 슬라임 사달라고 할까? 엄마한테?
그래? 그리고 나도 좀 줘.
내가 잘 한번 잘 내가 잘 한번 사용해본다고.
그리고 나도 줘.
아, 싫어. 야, 너 이렇게 많은데 씨. 뭘 또 주라는 거야?
야, 야, 뭔 소리야? 나 이거 두 개, 두 개는 동생 거야. 지금 몰래 가져간 거.
그러면 내가 좀만 따에 떼갖고 줄게.
야, 너 얼마짜리 살 건데?
그거 해, 너 그거 무슨 슬라임 있었다며?
응? 오만 원짜리도 있고,
오만 원짜리는 몇 개 온대?
한 열한 개?
오만 원짜리. 나 열한 개 써야지. 오만 원짜리 엄마한테 사달라고 해.
네이버로 보면 로그인 하시고 하시면 돼요. 이제 이거 만져보세요. 이건 마블링 이렇게.
알아요. 이거 한번 만져보세요, 님도.
난 이거 많이 만져봤어요.
오, 냄새! 이거 만지다 갑자기 이거 만지니까 <laughs> 이상하다. 이거 뭘로 만들었습니까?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, 이거 그걸로 만들었죠? 이렇게 묻니?
묻어요?
이건 묻어요.
그래요? 아, 그래요?
약간 좀 묻습니다.
아, 그래요? 네.
보이시죠, 여러분들? 이렇게 윤기가 납니다. 왜 이쪽으로 얹고 있었지, 내가? 몰랐네.
손에 묻어요? 아직도?
여기, 여기만 좀 묻었어요.
왜 <gasps> 이렇게 묻어요?
몰라요. 네 손이 너무 따뜻한 거 아닐까요?
아, 깍깍이 좀 하세요. 그니까 묻지. 와, 진짜 답답해, 만지는 게.
어, 이거 흔들릴 뻔.
아직도 묻나요? 봐봐요. 들 떼졌잖아요.
아, 근데 이거 좀 걷어야 될 것 같아요.
왜 이렇게 옷이 두껍나요?
옷이 두꺼울 수도 있죠.
더워 보여요.
완전 거의 칠하는 느낌이에요.
그러게 내 말에 그거 어제 좀 안 묻어요.
그래요? 네. 깍깍이를 해야죠. 깍깍이를 안 했어요.
죄송해요. 내가 왜 저쪽으로 만들고 있었죠?
아니, 이거 좀 치우고 앉으세요. 지금 너무 복잡해 보여요.
어, 마블링. 여러분 마블링 잘 안 보이시죠? 죄송해요. 이거 잠시만요.
와, 삼 분이나 찍었는데 한 명도.
없어.
그니까요. 다들 학...
너가 너가 그 너가 그거 많이 구독했잖아. 네가 많이 구독한 거지. 처음엔 별로 없었어.
아니야? 오, 예쁘. 어? 후레쉬인가? 우와, 예쁘다.
여러분들 이렇게 마블링 보이시죠? 이러면 마블링 보이실 거예요.
맞아요. 잘 보여요, 아주.
마블링 보셨으면 됐고요. 이제 끌게요.
네. 오. 어? 내 거 어딨지?
너 거를 못 찾아.
아, 여기 있구나. 엄마인데? 왜?
여러분들 지금 친구가 엄마랑 전화하고 있어요. 조용히 하세요.
아, 아, 왜? 싫어. 아, 너무 뻔 안 돼. 아, 아, 좀 많이 먹더라고. 아, 빨리 싫어. 아니, 싫어.
제가 물편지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. 다음에. 여기, 여기 이렇게 할게요. 그럼 여러분들.